안녕하세요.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오너스 클럽 매니저입니다. 오늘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오너스 클럽 카페에 새로운 소식을 저희가 업로드를 해드렸는데요. 그 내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자 어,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. 일단 앞전에 저희 카페에서는 많은 정보들이 공유가 되고 있고, 이 많은 정보들을 통해서 어, 사실 이제 많은 유튜버들이나 매체에서도 공유가 되는 것 같아요. 그 모든 점에서는 이제 어, 저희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오너스 클럽의 어, 출처가 되면서 많이 홍보가 되고 있으니 많은 분들도 정보를 공유를 하실 때 출처 꼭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어, 사실 이제 차량이 출시가 곧 이제 하반기가 됨으로써 이제 출시가 곧 되게 돼 있는데요. 어, 앞전에 저희가 십일월 초에 가솔린 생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어요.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수정 변경, 최종 어떤 일정이 나온 거죠. 이 내용을 안내 드리고자 지금 이렇게 저희가 카페 내에 글을 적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앞전에는 저희가 어 일반, 그러니까 가솔린은 십일월 일일, 그리고 하브는 이십오년 일월 이일로 저희가 이제 양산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최근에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니 이 내용이 이제 어떻게 보면 울산 공장의 양산 일정이 변경이 되어 있더라고요. 어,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어, 이십사년 십이월 이십일 가솔린 이제 양산이 되고요. 일월 이일은 이제 하브가 생산이 되는데 이건 큰 변화가 변경이 없는 것 같아요. 즉 앞전과 지금의 차이는 무엇이냐면 음, 가솔린과 하이브리드의 출시의 양산 개념이 한 두 달 정도 갭이 있었다면 지금은 변경 후는 어, 가솔린이 출시가 조금 늦춰지더라도 어, 하이브리드와 가솔린의 어떤 출시 개념, 그러니까 출시의 시점은 거의 비슷하게 된다는 거죠. 이 점을 안내 드리고자 어, 글을 올렸고요. 어떻게 보면 지금 이 내용 때문에 많은 분들이 어, 생산에 대한 어떤 구매에 대한 내용들을 많이 이제 고민하시는 것 같아요. 어쨌든 이렇게 출시 일정이 바뀌거나 어, 컨버전이 어떤 미뤄지는 거에 대해서 빨리 안내를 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